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비자입니다. 자, 오늘 10월 11일 토요일이고요. 이 클로봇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와, 클로봇이 지금 금요일장 엄청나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야, 상한가가 나왔는데 36,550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이 클로봇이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지금 뚫은 이유가 이 소프트뱅크 그룹이 스위스 대기업인 이 ABB, 여기 로봇 사업을 약 우리나라 돈으로 7조 약 6천억 원에 지금 달하는 이 금액으로 지금 인수한다는 이런 소식으로 지금 전해진 후에 관련 사업 내 연관주로 인식된 이 클로봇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를 지금 직행을 해줬습니다. 자, 우리 먼저 이 클로봇 대해서 이제 알아보기 전에 먼저 수급 현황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금요일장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 지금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요. 452억 원의 순매수가 이뤄졌습니다. 자, 이 소프트뱅크 그룹은 2025년 10월 8일에 스위스 글로벌 대기업으로부터 이 ABB로부터 여러분들 ABB로부터 로봇 사업부 인수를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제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인수 금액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7조 6천억 원에 지금 달하는 이 대규모 거래입니다. 그래서 인수 완료 시점은 2026년 이 중순부터 이제 하반기까지 지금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ABB 산업 자동화와 그리고 전력, 그 이런 로봇 분야에서 세계 3대 기업 중에 하나로 지금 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으로는 이 BMW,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 BMW 등으로 제조사의 지금 산업용 로봇팔과 자동화 설비를 지금 납품을 하고 있고요. 이 로봇 사업부는 직원이 약 7,000명으로 지난해 매출은 약 23억 달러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 내 기술력과 그리고 공급망 이런 브랜드 파워가 매우 강한데요. 손정의 회장은 이 ABB 여기 로봇 인수를 통해서 이 AI와 그 실제 물리적 세계를 지금 결합하는 것이 소프트뱅크의 차세대 비전임을 지금 공식화를 했습니다. 기존의 뭐 입력, 그리고 그 다음에 분석, 그 다음에 이제 지시 이런 것까지 앞으로 이제 중심의 이 AI 이 생태계에서 앞으로는 이 AI가 직접적으로 물리적 작업까지 수행하는 진화로 지금 보고 있고요. 이 같은 전략은 앞으로 AI 로봇 산업, 그리고 이제 자동화, 그리고 물류, 의료 등으로 실제 산업에 파고드는 성장 모멘텀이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거래는 이제 로봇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자동화 이 산업에 이제 글로벌 판도 변화를 알리는 지금 신호탄으로 지금 시장에서 인식이 지금 되고 있고요. 국내 지금 투자자들은 지금 이 로봇이나 이 AI 이런 대형 투자 유입이 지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래 성장 확신에 지금 반응을 지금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클로봇처럼 이런 로봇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지금 외국인들 지금 집중 매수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 현재 지금 이 ABB 이 로봇 산업의 지금 글로벌 네트워크와 그 기술력이 이 소프트뱅크의 이제 자금력 그리고 이제 AI 이 역량과 지금 결합이 되면은 이 로봇 산업의 이 성장 속도가 더욱더 빨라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앞으로 이제 산업용 이 로봇이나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그 AI robotics 그리고 시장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이 클로봇 같이 이런 관련 기업의 유동 지금 자본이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손정의 회장이 언급한 이 피지컬 이 AI는 AI 로봇 융합의 이제 실질적인 이 사업의 기회로 지금 확대가 해석이 되고 있고, 이 클로봇 등 지금 앞으로 이 기업에도 실질적인 이런 낙수 효과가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소식은 이 단순한 이런 뉴스 이상의 글로벌 트렌드로 시장 이 value chain 변화와 그리고 구체적인 이 매수 기회로 작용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데, 그래서 금요일장에서 로봇주들이 엄청나게 강세를 보여주면서 상한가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금 로봇, 여러분들 단순하게 끝낼 문제가 아니고, 자, 앞으로 이 클로봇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꼭 기회 잡으셔갖고 정말로 큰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짧게나마 우리 여러분들께 이 클로봇에 대해서 다 말씀을 못 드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자료, 여러분들께 이런 소통방 통해서 매일같이 이런 자료 업데이트 해드린 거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자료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여기 소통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클로봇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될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여러분들 지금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 지금 막 클로봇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도 여러분들께 이런 재료 분석과 그리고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이런 수급 현황까지 계속해서 체계적으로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꼭 대응 잘 하셔갖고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 꼭 챙겨 가시는데 꼭 많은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막 올라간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저점에서 단 한 주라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까지 여러분들께 소통방 통해서 계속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중요한 이런 타점까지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고점 신호 왔을 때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클로봇에 관해서 이런 핵심적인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클로봇에 관해서 여러분들 지금 관심 갖고 계신 분들, 우리 클로봇으로 제대로 여러분들 수익 제대로 보고 싶다 하신 분들 무료로 신청하시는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정말로 수익 챙겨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켰으니까요. 제대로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지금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자, 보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인데요. 단 5초밖에 안 걸리세요. 그래서 제 핸드폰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 더보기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나오시는데 구글 폼으로 지금 넘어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 스팸 아니시니까 여러분들 안심하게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 나오시면은 자, 여기 한번 클릭 한번 해주시면은 이 구글 폼으로 이렇게 넘어가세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인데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주말에도 여러분들과 쉬지 않고 이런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우리 여러분들 이벤트 해드리는 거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클로봇에 관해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 근거 있는 내용으로만 정확히 아셔야지 여러분들 제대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런 핵심적인 정보 꼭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이 클로봇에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일정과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놓치실 일 없게 빠르게 이런 외신 보도들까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일정과 이슈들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고 그리고 이 저점에서 단 한 주라도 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기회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고점 신호 왔을 때 여러분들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것 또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정확하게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손실 보지 마시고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나오시는데 먼저 첫 번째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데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이런 핵심적인 정보와 그리고 이 투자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정확히 적어주시고 누락되셔가지고 다시 여러분들 다음날 또 문의해 주시는데 핸드폰 번호 다시 한번 확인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나오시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클로봇 이렇게 종목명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비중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아니면 신규로 지금 진입하시는지 아니면 평단가가 얼마인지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이거에 맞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하나부터 열까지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적어주시거나 아니면은 우리 여러분들 그의 문의사항이나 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뒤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이것 또한 여러분들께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 밑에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절대로 금전 요구 단 10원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소통방도 무료로 이렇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정확한 정보 받아보시면서 그리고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런 차트 분석 계속 해드리고 있고 이런 수급 현황과 그리고 이런 재료 분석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이런 정보 제대로 받아보시고 투자 전략에 있어서 여러분들 그리고 또한 이런 투자 전략에 있어서 여러분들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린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유튜브한테는 굉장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구독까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 다시 위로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나오시는데 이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이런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구독자 한해서 여러분들께 이벤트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전에 이런 단타 놓치신 분들 장 마감하기 직전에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 이용하시면서 하루에 10%에서 15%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벤트 해드리고 있는데 오전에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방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장 마감하기 이 3시 전에 여러분들께 3종목에서 4종목 여러분들께 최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종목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용하시면서 수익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세 종목, 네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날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되는데 매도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여러분들께 타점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한 종목당 10%에서 15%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 통해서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께 2시 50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죠. 자, 보면은 이 종목명 여러분들께 추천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매수가 얼마 원에 들어가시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여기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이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하루에 10% 욕심내지 말고 15%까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는 거 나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상한가 나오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욕심내지 말고 하루에 10%, 15%만 수익을 본다고 해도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일주일이면 따지면은 뭐 일주일이면 10%씩만 따져도 50%고 한 달로 따지면 여러분들 200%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금 뭐 현금 사정 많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단 하루라도 이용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여기 아까 핸드폰 번호 이렇게 남겨주셨잖아요. 여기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뭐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것 또한 매일같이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뭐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카톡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이메일로 받고 싶으신 분들, 여러분들 이런 것까지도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은 이쪽으로 빠르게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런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 쌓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의 종목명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그의 문의사항이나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적어주시기 바라겠고, 잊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 이 제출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근거 있는 내용을 제대로 아셔야지 여러분들 수익을 제대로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핵심적인 내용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이 저점이고 어느 구간이 이제 고점인지 잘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점 매수 타이밍 그리고 고점 매수 타이밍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께 타점, 여러분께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중요한 타점까지 꼭 받아보시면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일정과 어떤 이벤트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외신 보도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꼭 제대로 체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소통방 통해서 계속해서 이런 정보 나눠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하나부터 열까지 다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문의해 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시간 되시는 분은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가시는 데 있어서 진심으로 여러분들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